오늘 그래서 짐 다 빼서 그 챙겨가지고 아틀란타로 네, 갈 예정입니다. 아, 이 사고 충격인지 계속 잠에서 깨고, 아, 이제 뭔가 뭐 잠깐 소리 날 때마다 그 차에서 쾅 박았던 그 아, 느낌이 계속 오더라고요. 아, 이게 현상님들이 말하는 피티에스디 비슷한 것 같긴 하고, 아, 그래서 뭐 아직 장비는 뭐 많이 무사히 있는데 이제 어떤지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, 아, 지금 팔하고 다리 좀 디스크 그 물이 왔는지 저리고 있고 계속 애드빌이나 그 painkiller 먹으면서 버티고 있는데, 아, 정신이 없네요. 사고 하나로. 아, 뒤에 비 올 줄 알고 저렇게 다 커버해 줬습니다. 아유, 너무 고마워라. 아유.